구독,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이날의 발견은 이천십일 년도의 발견 중에서 가장 중요한 발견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브라질 아마존에는 댐 건설을 위해 엔지니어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아마존 강의 지류 중에서 가장 크다는 마데이라 강의 일부를 배수했습니다. 참고로 지류는 강의 원줄기에서 갈려나온 물줄기를 말합니다. 그런데 배수 도중 끔찍하게 생긴 이상한 생물이 발견되었습니다. 마치 생긴 게 남성의 거시기 모양인 듯한 뱀이랄까요? 심상치 않은 생물임을 느낀 엔지니어들은 즉시 정부 당국에 신고했습니다. 총 여섯 마리가 발견되었고 이 중 한 마리가 사망, 세 마리는 방출, 두 마리는 연구를 위해 보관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이 생물은 뱀처럼 생겼지만 뱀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것을 남근뱀이라 칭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생물의 생김새를 설명하기 적합한 단어가 이것 말곤 없었기 때문입니다. 남근뱀, 일명 Penis Snake로 불리며 아마존을 제외한 지구상 어디에도 발견된 적 없는 생물입니다. 천팔백 년대 후반 브라질 열대우림 원정대에서 첫 번째로 발견되었고 이천십일 년 재발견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생물이 남성의 생식기처럼 보일 뿐만 아니라 폐가 없는 것에 놀랐습니다. 아마도 피부를 통해 필요한 모든 공기를 흡입했을 것입니다. 차갑고 빠르게 흐르는 계곡은 산소 함유량이 많지만 아마존의 따뜻하고 저지대강은 산소 함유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 정도 크기의 생물이 산소가 부족한 곳에서 피부로만 숨쉰다는 것에 의아해했습니다. 남근뱀은 뱀이 아니므로 그것이 어떻게 호흡하는지는 아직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뱀보다 도룡뇽이나 개구리와 같은 양서류에 더 가까운 종으로 보고 피부로 호흡을 할 것이라 추정할 뿐입니다. 이 녀석들은 작은 물고기나 벌레를 먹는다고 추정하지만 아직 정확히 입증된 것은 없습니다. 이 생물은 지렁이처럼 수족이 없는 양서류과 caecilian으로 보긴 하는데 형태가 다릅니다. 머리는 다른 caecilian과 달리 넓고 평평하며 콧구멍이 밀봉돼 있고 다육질의 등 지느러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그들에 대해 많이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일억 오천만 년 전 현대 도룡뇽의 조상과 분리된 단일 식물 그룹을 구성합니다. 실제로 도룡뇽의 자매 집단이며 그래서 도룡뇽은 아니지만 그들과 가까이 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생물의 존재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생물에 대해 자세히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